아, 오늘은 이렇게 물이 잘 들었거든요. 한 서너 그루에서 어, 일부 어, 큰 거는 선물하고 또 일부 죽고 이렇게 이 하나가 잘 살았어요. 추가로 사온 거죠. 이렇게 아주 물이 밖에서 잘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들여놨습니다. 아주 물이 쪼글쪼글할 정도로 빨갛게 잘 들었네요. 아주 하얀해졌었는데, 이렇게 실내에서는 하얀해졌었는데 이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다른 건 많이 있는데 이쁘지가 않아요. 이쁘지가 않아서 지금 뿌리 내리느라고 어, 해놓은 거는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요거만 우선 찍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